마을 변호사 정기상담일 지정 및 운영 안내입니다. 마을 변호사란 주민들이 집이나 생활 속에서 접하는 법률 문제를 쉽고 편리하게 상의하고 법률적 조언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을마다 연결된 우리 동네 주치의 같은 변호사입니다. 이용 방법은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여 법률 상담 카드를 작성하여 제출하거나 동주민센터에 전화하여 마을 변호사의 법률 상담을 사전에 신청하면 되고, 마을 변호사가 지정된 날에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여 법률 상담을 실시하면 됩니다. 단 긴급을 요하는 경우 마을 변호사가 주민에게 전화하여 상담합니다. 상담 비용은 무료이며 상담 일정은 가산동은 사랑방에서 매월 세 번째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독산 일동은 마을활력소에서 세 번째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독산 이동은 복지상담실에서 첫 번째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독산 삼동은 상담실에서 세 번째 수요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와 네 번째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독산 사동은 상담실에서 첫 번째 목요일과 세 번째 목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입니다. 또한 시흥 일동은 회의실에서 두 번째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시흥 이동은 복지상담실에서 두 번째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와 마지막 주 목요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시흥 삼동은 복지상담실에서 마지막 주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시흥 사동은 주민대화방에서 첫 번째 월요일과 세 번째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시흥 오동은 딩동실에서 세 번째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입니다. 마을 변호사의 사정에 따라 일정은 변경되거나 상담이 취소될 수 있음을 양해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구청 기획예산과에 문의 바랍니다. G밸리 진로체험 페스티벌 안내입니다. 행사일은 칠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로 개회식은 오전 열 시, 장소는 금천구청 광장과 대강당 등 구청 일대에서 열립니다. 참여 대상은 초중고등학생 이천여 명으로 교육부와 서울시 교육청, 금천구청이 주최하고 금촌 진로직업체험센터와 대원정보문화연구소가 주관합니다. 행사 내용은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가는 진로체험 박람회와 드론 경진대회, 비행체험이 준비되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청 교육지원과에 문의 바랍니다. 폭염 대비 무더위 쉼터 운영 안내입니다. 폭염 대비 주민들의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운영기간은 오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사 개월간 총 칠십구 개소를 운영하며 일반 쉼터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 경로당 쉰다섯 개소, 복지시설 한 개소에 설치합니다. 또한 평상시에는 일반 쉼터로 운영하나 폭염특보 시 평일과 주말, 휴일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운영하는 연장 쉼터는 경로당에 열두 개소, 주민센터에 열 개소, 복지시설에 한 개소를 지정 총 스물세 개소를 운영합니다. 무더위 쉼터 위치는 금천구 홈페이지 내 우리 금천 카테고리의 금천 소식을 참고 바랍니다. 참고로 폭염특보 발령 기준은 폭염주의보는 일 최고 삼십삼 도 이상이 이 일 이상 지속 시이고 폭염경보는 일 최고 삼십오 도 이상이 이 일 이상 지속 시입니다. 서울에너지 복지시민기금 선선한 서울 알림입니다. 추진기간은 유월 십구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로 내용은 여름철 폭염 대비 에너지 빈곤층을 위한 기부 참여입니다. 참여 방법은 일시 정기 기부는 서울에너지복지시민기금 홈페이지에 접속해 신청하면 되고 기업 기부 참여는 공이 이공이일 일칠오공 번과 일칠오일 번, 일칠이이 번으로 전화하면 됩니다. 또한 이천 원 문자 기부는 휴대폰 문자창에 발신번호 샵 칠공칠구 오공오공으로 희망 메시지를 담아 발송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에 문의 바랍니다. 안양천 어린이 물놀이장 운영 안내입니다. 물놀이장 개장은 칠월 일일 토요일 오전 열 시로 운영기간 및 시간은 칠월 일일에서 팔월 이십칠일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성수기인 칠월 이십오일에서 팔월 십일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한 시간 연장됩니다. 매주 월요일 및 우천시에는 휴장합니다. 물놀이장 위치는 금천교 하부 안양천 둔치로 시설은 유아풀과 어린이풀 풀장 두 개소와 탈의실, 화장실과 샤워시설, 휴게데크와 전망데크, 캠핑데크 등입니다. 물놀이장 사용 유의사항은 한 시간당 사십오 분 운영하며 아쿠아 신발 또는 맨발로 입장해야 하고 수영복과 수영모자를 착용, 몸은 반드시 씻고 입장해야 합니다. 또한 물놀이장 내 음식물 반입은 금지하며 쓰레기통이 없으니 가져온 쓰레기는 반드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천 환경 생태계 보존을 위해 샴푸나 비누, 세제 등은 사용을 금합니다.